나 따라가리라. 좋은 찬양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시편 구약성경 22편 26절부터 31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찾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이 아주 성공적으로 잘 끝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큰 행사를 치르고 나면 늘 스타들이 탄생하지 않습니까? 이번 동계올림픽에서 스타로 탄생한 사람은 그 돌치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돌치기. 컬링. 컬링 여자 선수 중에서 그 김은정이란 친구 있잖아요. 안경 끼고 영미 영미 한 사람 있잖아요. 영미. 우리 영미도 대단한데 그쪽 영미도 대단한 것 같아요. 김영미. 아주 인기를 얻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 경기를 좀 처음에는 몇 번 봤는데 처음에 재미가 없어요. 왜 재미가 없는가 하니까 어떤 것이 이기는 것이고 어떤 것이 지는 것을 잘 모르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규칙을 좀 배웠어요. 배우니까 이 중앙센터에 아무리 많이 있어도 제일 중앙에 가까운 거, 그게 점수가 나네, 그게. 그러니까 주변에 뭐 3점, 4점짜리 많이 있어도 1점짜리 하나가 다 밀어낸단 말이죠. 이게 제일 중앙에 넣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알고 나니까 아주 스릴 있고 아주 박수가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알아야 돼요. 그래요. 여러분, 사람은요, 지성을 가진 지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지성, 아는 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답답하고 행복이 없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의 지성, 이 사람의 이 아는 것이 언제 가장 기쁘고 가장 가슴 벅차고 언제 가장 만족감이 있느냐? 하나님을 알아갈 때요. 하나님 알아갈 때. 이 창조주 무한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즐거움과 그런 또 만족과 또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주는 이 성경책을 제대로만 읽어가면 참 재미있습니다. 성경책 재미없죠? 예, 보라니까 억지로 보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요. 안 그래요. 이 성경책을 우리가 참 은혜를 받아서 이걸 읽어가면 너무 재미있고 신기하고 가슴 벅찬 것입니다. 왜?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우리가 환희가 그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는 말씀이죠. 세상의 지식이나 세상의 책이나 세상의 기술들이 도무지 알려주지 않는 것, 또 알려줄 수도 없는 하나님에 대한 소개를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먼저 본문 우리가 27절, 28절, 29절을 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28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이런 말씀이 있죠. 여러분, 여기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이 여호와의 것이고 여호와가 그것의 주재이시며 주권자이시고, 그리고 그것들이 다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와서 여호와 앞에 굴복하고 예배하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평창올림픽에 참석한 나라가 몇 나라인지 잘 기억하시나요? 예, 92개국이라고 그래요. 92개국. 2958명의 선수들이 참가를 했다고 그럽니다. 역대 올림픽 중에서는 제일 많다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이 지구상에는 여러분 나라가 92개만 있는 것 아니에요. 유엔에 가입한 나라만 해도 193개, 전 세계 나라가 235개나 된다고 그래요. 235개. 예. 근데 나라 안에 또 여러 민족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민족을 나누는 그런 여러 가지 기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언어입니다. 언어. 우리 북한하고 우리하고 같은 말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이라고 그러거든요. 한민족. 만약에 저 사람들이 중국말 쓰면 우리가 우리 민족이라 안 그러잖아요. 근데 이 지구상에 있는 언어가 말이 한 6,800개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같은 나라 말을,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을 우리가 뭐 한 두 개씩 잡아도 두 개 안 되겠죠. 잡아도 이 세상에는 족속이, 민족이 적어도 3,000개. 그만큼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모든 나라와 민족의 통치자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예. 그래서 27절의 말씀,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땅의 모든 나라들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와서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여러분, 이대로 되잖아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다 예수 믿고 오늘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잖아요.
모든 나라들이, 모든 족속들이. 예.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의 통치자이며 주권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나라와 이 민족의 통치자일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10장을 보면 여러분 무슨 사건이 나오냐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이 이끌고 정복해 갑니다. 기브온을 치려고 했는데 기브온 사람들이 미리 알고 항복을 하고 속이고 와서 항복을 하죠. 기브온 사건이 있은 다음에 이 가나안 땅에는 아모리 족속들이 많이 살고 있었는데 그 아모리 족속들이 굉장히 강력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이 다 연합을 해가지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 전쟁을 할 때 전쟁이 막 이거 이스라엘 이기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해가 지는 거예요. 해가 지니까 그 당시는 조명탄도 없고 전쟁이 끝나잖아요. 그때 여러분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수아가 태양아 너는 기브온 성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 있어라. 그래 할지어다. 그러니까 태양이 머물고 달이 머문 거예요. 그래서 이 태양이 하늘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내려가지 않았다는 기록이 이제 아얄의 야살의 역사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나라와 민족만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우주 만물도 하나님이 통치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지구가 태양계에 속해 있잖아요. 태수금지 화목토, 태양계. 이 태양계보다 더 큰 것이 <clears throat> 은하계라고. 은하계. 이 은하계는 여러분 이 별이 몇 개나 있냐 하면 별이 한 2천억 개나 있다고 그래요. 2천억 개. 근데 이 우주는 이런 은하계 같은 이런 소우주가 몇 개냐? 약 1,000억 개 있다고 그래요. 어마어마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광대한 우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 그래서 태양을 머물게 하고도 아무 이상 없이 지구가 돌아가게 만드십니다. 달을 머물게 하고도 아무 이상 없이 지구를 순항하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 모든 우주의 통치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9절 말씀 보면 여러분요, 29절 말씀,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자, 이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이 모든 영혼의 이생과 저생의 통치자라는 말씀인데 우선 요 번역이 조금 선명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역하면 제일 좋은 번역일 것 같아요. 땅 위의 모든 배부른 자들도 오직 그에게만 무릎을 꿇을 것이요. 그 다음에 이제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이 말씀은 이렇게 번역한 것이 정확합니다. 오직 또한 흙으로 돌아간 자가 그 앞에 굴복하게 될 것이요 그 영은 그에게로 살아날 것이라. 그래서 뒷부분이 이게 정확합니다. 제가 이게 좀 무슨 말인가 이게 좀 선명하지 못해서 이스라엘에서 10년 동안 히브리어를 공부하고 사본을 공부한 아주 유명한 박사님이 제 동기인데 제가 메일을 보냈어요. 이걸 좀 번역해 달라고. 그러니까 그분이 새롭게 정확하게 번역해서 보낸 거 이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 말이요. 또한 흙으로 돌아간 자가 그 앞에 굴복할 것이요 그 영은 그에게 살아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기 중요한 말이 이 말이에요. 흙으로 돌아간 자가, 위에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그랬거든요. 원래 히브리 말은 흙으로 내려간 자, 흙으로 돌아간 자, 그가 그 앞에 굴복할 것이요 그에게로 살아날 것이다. 자, 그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우리 좀 쉽게 한번 말해봅시다. 흙으로 돌아간단 말이 무슨 말일까요? 흙으로 돌아간다. 죽는단 말이죠. 죽는단 말입니다. 예, 죽는단 말입니다. 그런데 죽는 자가, 죽은 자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죽은 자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그 영은 하나님께로 살아난다, 그런 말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보이는 세상을 떠났을 때의 상태를 말합니다. 이 보이는 세상을 떠났을 때 그때의 사람들도 하나님께 굴복을 하고 그 영혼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죽음 이후에 보이지 않는 저 저생에 영혼들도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주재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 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누가복음 12장 4절에 정확하게 이것을 설명했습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죽은 후에, 죽인 후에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OECD, 잘 사는 나라들 모임 아닙니까? OECD 국가들 중에서 1등 하는 것이 몇 개 있어요. 1등 하는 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살률입니다. 자살률. 이게 세계에서 제일 자살률이 높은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살한 이유가 뭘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마 자살한 사람 두 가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하나는 내가 죽으면 모든 것이 아무것도 없이 끝난다, 그 생각 때문에 자살할 것 같고, 하나는 죽는 것이 지금 세상에서 고통당하는 것보다 더 낫다, <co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자살하겠죠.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됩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흙으로 돌아간 자, 저 세상으로 간 자들의 영혼까지도 주장하신다, 주권하신다, 통치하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생과 저생의 주권자입니다. 이 세상에서 통치하시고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을 통치하시고 저생의 흙으로 돌아간 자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 그래서 여러분, 보이는 것이든지 보이지 않는 것이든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러면 여러분, 자, 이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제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할까요? 어떤 사람? 오늘 26절 말씀 봅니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여기 겸손한 자가 나오죠. 여호와를 찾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찾는다. 바로 이 겸손한 자, 여호와를 찾는 자의 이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주와 민족과 나라와 저 죽음 너머의 세계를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질 자세는 바로 이겁니다. 겸손하여 여호와를 찾는 것. 여호와를 찾는 겸손. 여러분, 신앙이란 이거예요. 복잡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는 겸손. 겸손하여 하나님을 찾는 것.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질 자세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우리가 흔히 산상보훈이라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참 보배로운 말씀을 하셨다. 근데 산상보훈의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팔복입니다. 8가지 복입니다. 팔복. 팔복 중요하죠. 근데 여러분, 그 팔복의 첫 번째가 뭔지 알죠? 팔복의 첫 번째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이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 예수님의 그 주옥 같은 설교의 첫 번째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바로 뭡니까? 겸손한 자. 겸손한 자. 그래서 겸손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겸손하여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누구와 같다고 했습니까? 어린아이와 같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했거든요. 그때 바로 그 어린아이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겸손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어린아이가 되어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때 우리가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바른 자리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겸손한 자, 이 가난한 자, 어린아이의 심령은 어떤 상태일까요? 자, 겸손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어린아이가 다 같은 말이라고 그러는데, 도대체 이 겸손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어린아이는 어떤 마음일까요? 물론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습니다만 여러분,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겁이 많아요. 겁이.
어린아이는 무서움이 많습니다. 두려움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약하기 때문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 보니 그렇더라고요. 참 겁이 많은데 요 움직이는 장난감, 배터리 움직이는 장난감 갖다 줘도 겁이 나서 못 가요. 이러고 한참 있다가 살짝 살짝 가더라고 보니까. 그래요. 아주 겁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부모 곁을 안 떠나요. 큰 소리만 나도 어디 갑니까? 바로 어머니 치마 폭에 들어잖아요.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엄마가 좋아서? 아니요. 겁이 나서요. 근데 애들이 좀 크면 간이 커진단 말이에요. 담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부터 엄마 품에 들어옵니까? 안 들어옵니까? 가지요. 엄마도 속으면 안 돼요. 엄마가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니고 지가 겁이 나서 그래요. 겁이 나서. 잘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가난한 자들도 여러분 겁이 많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차이가 뭐냐면요, 사고가 나도 부자들은 겁이 없어요. 한 500만 원치 차가 고장이 나도 끄떡도 안 해. 왜? 힘이 있으니까. 그냥 고치면 되잖아. 돈 있으니까. 겁 안 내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10만 원짜리 교통 딱지 맞으면 겁이 나서 벌벌벌 한 달 동안 지금 아까워 죽을 지경이라. 왜요? 돈이 없으니까, 가난하니까 겁이 난단 말이에요. 겁이 나요. 그래서 우리는 운전할 때 조심하잖아요. 딱지 안 끊으려고. 그냥 오래 살지, 사고 안 나서. 부자들은 사고 나면 겁 없이 하다가 이제 사고 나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겸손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어린아이와 같은 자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깊이 인식하고, 그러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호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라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람, 이 사람이 겸손한 자, 이 사람이 여러분 여호와를 찾는 자입니다. 우리 교회 이 목장 기도표라는 게 있어요. 목장 이런 표에다가 이제 1번, 2번 쓰고 이름 쓰고 기도 제목 쓰고 그 다음에 기도한 횟수 쓰고 마지막에 응답 체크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주일마다 목장 모일 때마다 지난주에 우리가 기도 제목 내놓았던 것 한번 기도 응답 얼마든지 체크해 봅시다. 체크 딱 해본단 말이죠. 예, 이걸 제가 다른 목사님 소개했더니 목사님들이 자기들도 하겠다고 기도표를 가지고 가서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참 놀라운 것은, 그래 기도하면 적어도 기도하는 것에 70%, 어떨 땐 80%가 다 응답이 돼요.
그러니까 저도 그게 하도 신기해가지고 다른 분 소개하거든요. 모일 때마다 그거 합니다. 저도 이제 우리 믿는 사람 모일 때마다 자, 우리 기도표 만들어가지고 합시다. 그래요. 참 하나님 기도 응답해 주시는데, 근데 여러분 그 기도 제목을 보면요, 아주 단순한 것들이에요. 시시한 것들입니다. 예를 들면 설명절에 고향 무사히 다녀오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 제목들. 이번 월요일에 누구를 만나는데 하나님 그 만남이 은혜롭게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 제목들. 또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계약이 잘 성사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것들입니다. 뭐 하나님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십시오. 하나님 서해 바다가 갈라져가지고 자동차로 그냥 중국 가게 해주십시오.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래 말해요. 이런 생각할지 모릅니다. 에이, 그런 시시한 것도 기도를 합니까? 그리고 기도 안 해도 될 텐데요. 우리 힘으로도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럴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 되는 것 같아도 실제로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 지극히 작은 일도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도무지 해낼 수 없다는 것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당연히 돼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저절로 될 것 같은데 안 되잖아요. 그게 다 말이에요. 우리 인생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무능함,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벌벌 떨고 벌벌 떨고 작은 일에도 기도하고 큰 일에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이것이 겸손하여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자이고, 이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 어린아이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설명기를 무사히 잘 다녀오셨죠? 한 번도 뭐 아무 사고 없이 잘 다녀오셨는데요. 우리 평창 올림픽 뉴스 때문에 다 가려져서 몰라서 그렇지, 이번 설명기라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통사고 죽은지 압니까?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 속에 우리가 안 들어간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기도한 거예요. 우리 교우들 설명절 아무 이상 없이 돌아오도록 기도했는데 기도응답이 됐단 말이죠. 제가 이 허리가 아파서 좀 고통을 당합니다. 12월 31일 날 허리를 다쳤어요. 오늘까지도 안 좋은데 한 2년 간격으로 이 재발을 해가지고 제가 아주 고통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근데 제가 무슨 특별한 일을 한다든지 큰일 해서 허리 다친 거 아닙니다. 새벽 조차 모임에 가서 목사님들하고 악수, 손 좀 악수하다가 뚝 한 거예요.
병 뚜껑 떨어진 거 줍다가 허리가 뚝 한 거예요. 뭐 허리 보강한다고 구르기 운동하다가 또 허리가 뚝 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장담할 만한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찰떡 먹다가 목이 맥혀 죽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 김종호 지사님이 주는 떡은 절대로 안 맥힐 거예요. 떡이 너무 좋아서. 아무 장애물도 없는 우리 2층 로비에서 그냥 넘어져 가지고 발 부러지고 이빨 나가고 한 사람 있어요. 우리 교회도. 2층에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데 할머니도 아니고 젊은 사람이 다 하나님께서 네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있는 줄 아느냐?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찬물에도 빠져 죽는다. 접시물에도 빠져 죽는다. 접시물에도 죽어요. 예. 그래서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벌벌 떨면서 하나님을 찾아 살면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사느냐 하면요, 26절에 겸손한 자는 그다음에 뭐죠? 먹고 배부를 것이요. 겸손한 자는, 겸손한 자가 누구라고 그랬죠? 하나님 찾는 자라고 그랬죠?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을 벌벌 떨면서 찾는 자, 하나님께 구하는 자가 받는 축복 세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첫째, 겸손한 자, 하나님을 찾는 자는 뭐요? 먹고 배부를 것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물질 문제입니다. 물질 문제의 가장 기본은 먹는 것 아닙니까? 먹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자에게 이 벳새다 광야에서 물고기 5마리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다 먹이셨어요. 물질 문제 해결해 주었어요. 여러분, 복음대로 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물질 문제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만 바로 믿어봐요. 왜 물질적 어려운지 압니까? 제대로 안 믿어서 그래요. 내가 보니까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다 그래요.
제대로만 믿어보세요. 먹고 배부를 것이요. 말씀했잖아요. 먹고 배부를 것이요. 두 번째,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여러분, 찬송을 이야기했는데요, 찬송은 여호와로 말미암는 찬송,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큰 일들을 경험하고 노래하는 그게 찬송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찾는 자가 찬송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큰 일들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경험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단 말이에요. 이 땅에서 벌벌 떨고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그가 목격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이에요. 세 번째, 너희 마음은, 너희 영혼은 영원히 살지어다. 우리 영혼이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영생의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영생의 복을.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도 영원히 누리며 산다는 약속입니다. 이 여호와를 찾는 자의 여러분 받는 축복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주와 민족과 나라와 그리고 이생과 저생의 통치자, 주권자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겸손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어린아이와 같은 자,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물질의 축복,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들을 경험하는 신령한 축복, 영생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깐 우리 묵상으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